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예배 자리에 나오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내가 편한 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은 게 있다면 용서해 주세요. 이 시간 김성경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실 때 집중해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샬롬 목자교회 아동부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주일이에요. 오늘의 나눌 말씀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에서 생각도 못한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고 해서 현장에 취재하러 나왔습니다. 이 사건을 제보한 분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혹시 어디 계십니까? 아, 저요, 저. 저는 사람이 아니고 물 담는 대야인데요. 인터뷰 해도 되겠죠? 제가 여기에서 자리를 지킨 지도 언 십 년? 아무튼 아주 오랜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지금껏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놀라운 일을 보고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원래 제 자리는 이 방이 아니라 저 밖이에요. 사람들이 먼지로 더러워진 흙투성이 발을 씻고 안으로 들어가니까요. 그런데 어떤 분이 물을 담은 저를 살며시 들고 조용히 이 방으로 들어오셨어요. 아, 지금도 부드러운 그분의 손길이 느껴지는 것 같네요. 그분이 제자라는 사람들에게 저를 데리고 가셨어요. 그러더니 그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거예요. 그렇군요. 오늘의 에 대해 좀 더 알아보려면 먼저 제자를 만나야 할 것 같네요. 아, 저기 계시는군요. 오, 당시 상황을 자세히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저희도 깜짝 놀랐어요. 하루 종일 걷다가 발이 엄청 더러웠었죠. 그 발로 이 다락방에 들어와서 찝찝한 상태로 저녁을 먹는데 여긴 왜 발을 씻어주는 사람도 없는지 짜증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우리 선생님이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여기서부터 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건 종이 주인을 위해 하는 일이잖아요. 우리 선생님이 주인이신데 이러시면 안 되는 거죠. 게다가 직접 대야를 들고 오셔서 우리 더러운 발을 닦아주시다니요. 왜 주인 되신 우리 예수님이 하인들이나 하는 일을 하신 걸까요? 또 다른 이야기를 해주실 분 있으신가요? 저요. 선생님이 무릎을 꿇으시고 고개를 숙여 제 발을 정성껏 물로 씻겨주셨어요. 어휴, 몸둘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사실 선생님과 함께 다닐 때마다 저는 우쭐 우쭐해졌어요. 선생님과 다니는 우리를 보고 사람들이 엄청 부러워했거든요. 그래서인지 우리는 우리 가운데 누가 더 높은지, 누가 선생님 옆에 앉을 자격이 있는지 싸우기도 했죠. 근데 우리는 더 높아지려고 더 좋은 자리에 앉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선생님은 달랐어요.
아, 그런데 모두 발을 씻던 그 자리에서 큰 소리가 나기도 했다는데 그건 또 무슨 말이에요? 아하, 그건 제가 말씀드리죠. 저는 선생님이 우리 발을 씻기는 것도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제자들은 선생님이 발을 씻기시도록 그저 바라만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저의 불같은 성격에 그냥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소리를 버럭 질렀습니다. 선생님, 안 됩니다. 제 더러운 발만은 절대 안 됩니다. 그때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너와 나는 서로 아무 상관도 없는 사이가 된다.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얼마인데 아무 상관도 없는 사이가 된다니요. 저는 선생님에게 말했어요. 그렇다면 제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 주십시오. 그러자 선생님은 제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이미 온몸을 목욕한 것처럼 깨끗하단다. 그러니 발만 씻어도 된단다. 아, 그 훌륭하신 예수님 여기 계시는군요. 예수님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오늘 제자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왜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는지가 아주 궁금해졌습니다. 그 이야기가 무엇인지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모두 그것을 궁금해하는 것 같군요. 내가 한 것처럼 제자들도 서로 발을 씻어주라고 직접 몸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내가 한 것처럼 제자들도 겸손하게 다른 사람을 더 높여주며 섬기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에서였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섬김을 직접 몸으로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이 몸으로 섬김을 보여주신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삶은 섬기는 삶이셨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어요. 그래서 병들고 외로운 사람들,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직접 찾아가셔서 그들을 섬겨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말씀하세요. 너희도 높아지려고 하지 말고 낮아져서 섬기고 돌보는 사람들이 되어라. 여러분은 잘난 척하거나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함부로 대하거나 내가 더 높아지려고 하지 않나요? 내가 최고야 하고 대접받고 인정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았나요? 예수님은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높여주고 섬기는 사람이 되길 원하세요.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며 우리도 섬기는 어린이로 살아가요. 샬롬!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지 가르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예수님처럼 친구들을 사랑하고 섬길 줄 아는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주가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본을 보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유월절이 되기 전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셨어요. 예수님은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셨어요. 그리고 대야에 물을 부으시고 그것을 가져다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기 시작하셨지요. 예수님은 한 사람 한 사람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어요. 심지어 자신을 배신할 가룟 유다의 발도 씻어주셨어요.
베드로의 차례가 되었어요.
안 됩니다. 제 발은 절대 씻기지 못하십니다.
펄쩍 뛰며 거절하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내가 지금 발을 씻지 않는다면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된다.
그 말을 들은 베드로는 예수님에게 자신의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겨달라고 했지요. 하지만 예수님은 발만 씻으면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손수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서로를 섬기면서 살아가는 것이 옳다고 가르쳐 주셨어요.